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자, 수요일입니다. 낮에는 아직도 무척 덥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 4장 자동 구매해왔으며 일요일날 했던 1타부터 4타 용지 내용을 볼 것입니다. 자, 오늘 해온 것은 해뜰날 수요일 자동 4장에 해뜰날 1타부터 4타 용지 대응이 되겠습니다. 자, 멤버십권님 회원으로 정기결제 하신 분들 더보기 클릭하시게 되면 제가 핸드폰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닉네임 말씀해 주십시오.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10월 달부터는 이수반자 몰빵이 10,000원이 아니라 20,000원씩 가는 겁니다. 지금 개인당 이수반자 몰빵 10,000원씩 가는 건데 10월부터는 어떻게 된다? 2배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 자, 1등 나중에 2등 상위 당첨되었을 때 제가 챙겨드릴 수 없습니다. 카톡방에 꼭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수요일, 자, 해뜰날, 자, 첫 번째 내용부터 봅시다. 3연번이다. 3연번 보시고 주변수 보시는 겁니다. 자, 저기가 마의 구간이죠. 죽음의 구간입니다. 이수 반자에서 좋게들 나왔어요. 나올지 어떨지는 모르나 번호가 이수 반자에서 상당히 지금 낮은 쪽보다는 높은 쪽으로 번호가 그러니까 조금 높은 번호들 쪽으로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셔야 되는 거고, 저 D 자동도 보셔야 됩니다. 저게 영순위 번호도 있죠. 회원님들 아시죠? 영순위 번호 7수에서 지금 첫 주차에 2수 나왔어요. 누누이 강조드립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도 개인적으로는 영순위 번호가 나올 것 같은데 아직은 그 번호들을 콕 집어서 얘기하신 분이 없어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두 번째 용지 보는 겁니다. 자, 4연번이죠. 16171819 그닥인데 그래도 보셔야 됩니다. 왜 봐야 된다? 사세로가 몇 주멸이다? 6주멸이다. 6주멸이다. 그러니까 거기 있는 번호 얘기할 텐데 몇 번이 몰릴 거다 본다. 저번 주 33번이 나왔으니까 33번에 대한 이웃수, 이자 동급 가족수 32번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죠? 전곡 찔렀나요?
자, 그렇고 특별한 것도 있나 봅시다. 33번 나와서 32번과 34번 그리고 42번, 44번 나와서 결국 41번, 43번, 45번. 번호들이 높죠? 근데 이수 반자에서도 높게끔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 구간 <clears throat> 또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또 봅시다. 여기도 사연번이 보이네요. 사연번에다 쌍수가 3수가 있습니다. 쌍수가 전에 한번 3수가 나온 적이 있는데 쌍수가 불이 붙으면 얘도 또 불티나게 나옵니다. 정신 못 차리고 나와요. 자, 그래서 한번 좀 더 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렇고 뭐다? 저기는 30번, 31, 32 있네요. 제가 말씀드렸죠? 42번이 나와서 자, 거기에 대한 동급가족수 32번이고 33번에 대한 이웃수 32번이고 사세로가 몇 주멸? 6주멸. 그래서 32번이 걸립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강조하면 번호는 돼진다. 죽는다. 안 볼 수는 없지만 지나치게 강조해서 죽을 확률도 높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볼게요. 제가 방송에서 항상 목소리 힘들어한 건 무엇이다? 영순위 번호가 나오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 번호를 갖다가 저는 주당 찾아드린 게 아니고 한 달 단위로 번호를 찾아드리죠. 그 번호가 돌아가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겁니다. 그 번호가 매주 나오면 그냥 거저먹는 건데 그렇지는 않죠. 그게 로또인 거죠. 그리고 방송에서 지나치게 강조한 번호들 여러분께서 보실 때 나오던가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는 사끝이 지금 많이 보이네요. 사끝. 자, 전주 당번 33번이죠. 33번에 대한 이웃수 32번과 34번이다. 근데 사끝들이 지금 많이 보입니다. 33번을 기준으로 32번과 34번.
자, 3연번이 보이는데 저기도 어떻다? 전주 당번이 38번이 거기에 대한 이웃수 37번과 39번이 있네요. 저 중에서 과연 나올 가능성이 있나 번호? 또 하나 번호는 몇 번이다? 4세로 번호죠. 4세로가 몇 주멸? 6주멸. 4세로가 6주멸인데 어떻다? 38번에 대한 이웃수 39번이 4세로 번호고 33번에 대한 이웃수 32번이 4세로 번호입니다. 자, 여기까지 끝내고, 자, 일요일날 1타부터 4타 내용. 자, 들어갑니다. 바로바로 들어갑니다. 특이한 거 있나 볼게요. 여기 34번, 32번 바로 또 보이네요. 얘기했는데. 자, 그렇고 3급 모여있고, 그 다음 또 뭐가 있나? 특별한 거 있나? 어디 봅시다. 제가 그 그림 3연번 뭐 기역자 니은자 패턴이라고 하는 거죠? 그게 있나? 그건 바로는 안 보이네요. 안 보이고, 3급 모여있고 자리 이탈 번호가 있죠? 15번이 자리 이탈 번호가 있네요. 1타 형제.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2타. 자리 이탈 10번, 9번. 10번이 아까 사중복이 있었죠? 10번. 그리고 저기도 또 3연번이 또 보이네요. 어디? 9번, 10번, 22, 23, 24 번호가 저렇게 나와야 좋은데. 그냥 몰아치기나 나와있네. 3호기가 몰아치기 좋아합니다. 3호기는 몰아치기 되게 좋아요. 몰아치기 최고의 강자가 3호기랍니다. 그래서 모일 때는 어떻다? 다시 한번 3호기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3호기는 어떻다? 번호 몰아치기 좋아합니다. 이 번대 구간대 오수를 내려줘요. 아니면 세로로 예전에 한번 오수 내려준 적이 있었습니다. 3호기가 원래 이래요. 그냥 한 명, 두 명이 모인 게 아니라 단체로 모인답니다. 그래서 그 번호들이 위험해요. 그냥 뭐 단번대 한 수, 10번대 한 수, 20번대 한 수 이런 조합이 아니라 몰아치기 조합을 좋아한답니다. 3호기가. 이게 특징이에요. 번대를 몰리던지 세로 구간에 몰리던지 아니면 돈끝으로 그냥 깔아불던지.
이게 3호기랍니다. 3호기는 초역기를 좋아해요. 자, 또 특별한 거, 저기 3연번 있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다? D와 E에 또 3연번이 있죠? 9, 10, 11 보이시죠? 자, 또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3끝들이 많이 보이네요. 아까 오늘 수요일날 자동에서 본 것들은 4끝들이 많이 보이던데 여기서는 3끝들이 많이 보입니다. 3타 용지에서는 뭐 3끝으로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좀 또 특이한 거 있나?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나? 3중복 33번 보이고, 그 다음에 25, 26, 20, 25, 44, 45. 아, 여기는 바로 딱 특별하게 눈에 띄는 건 없고, 뭐야? 여기는 3끝들 잔치 열고 있어요. 수요일에 온 것은 4끝들이 잔치를 하더니만 여기서는 지금 3끝이 잔치를 벌이고 있네, 모여서. 자, 마지막 네 번째 봅시다. 자, 보겠습니다. 특이한 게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자리 이탈 번호가 조금 보인다. 자리 이탈 번호가 보이고, 40번대, 40번대가 이제 포문을 여니까 40번대가 많이 보이죠. 여기 41, 42, 43은 안 보이고 44, 45번 보이네요. 그쵸? 이럴 때는 한번 또 그 번호도 봐야겠죠. 자, 이상으로 자, 해뜰날에서 구매온 수요일 자동 4장과 일요일날 구매온 1타부터 4타 용지였습니다. 제가 보는 자동 용지는 어떻다? 1타부터 4타 용지에는 거의 빈 껍데기가 없더라. 하지만 평일에 구매한 것은 5천원짜리 한 장도 번호 한 수도 없는 게 많답니다.
필요 없는 종이 쪼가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1타부터 4타를 고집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수반자 몰빵 지금 테스트 기간이만 10월 달부터는 자, 주당 2만원씩 몰빵이 들어갈 겁니다. 개인이 이수반자 10,000원 하는 게 아니라 2만원씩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톡방에 초대 안 되신 분들, 카톡방으로 입장 안 하시는 분들, 당첨 시 제가 못 챙겨드립니다. 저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9월달에 회비가 안 들어오신 분들은 10월달에 이수반자 몰빵 못 갑니다. 그때도 또 제가 챙겨드릴 수 없습니다. 아셨죠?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구매도 안 했는데 1등을 바란다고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제가 번호를 찾아서 회원님들을 대신해서 이수 반자 몰빵이 갔는데 당첨이 되었을 때 카톡방에 안 계신 분들, 회비를 안 내주신 분들 챙겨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분들 챙겨드릴 수 없으니 그 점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쉬고 어떻다? 금요일날 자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미 고정수는 마음속의 고정수는 다 나와 있어요. 오픈만 안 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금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